3월 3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1장 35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가버나움을 비롯한 갈릴리 전 지역에 퍼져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 치유함을 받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가 질 때까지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시면서 쉴 새 없이 사역하신 예수님은 사람들의 엄청난 기대와 뜨거운 반응을 뒤로하고 새벽 일찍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십니다. 본문 35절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기도 시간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며 사람들의 반응에 휘둘리지 않을 만한 힘을 얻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기도는 가야 할 길을 거침없이 가게 만들고 해야 할 일을 묵묵하게 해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기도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을 기다리던 자를 뒤로하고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으로 나아가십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베드로는 또 그 제자들은 예수님의 엄청난 인기에 취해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들은 모든 사람이 주님을 찾는다며 서둘러 사역하기를 재촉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엄청난 인기에 마음이 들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찾아가 그것을 방해했던 것입니다. 물론 제자들 입장에서 자기들의 선생님의 그 인기가 많은 것이 기분 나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분이 좋을 일이죠. 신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제자들이 눈에 보이는 현상에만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며 기도하는 것보다 사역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기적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전도의 도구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알아야 우리도 눈에 보이는 현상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기적에 눈이 멀어 환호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을 쫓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철저히 그것을 거부하십니다. 사역의 열매가 넘쳐나고 사람들의 환호가 하늘을 치솟을 그 시기에 예수님은 잠시 그 상황에 벗어나 다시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기 위해 발버둥 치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바쁜 일상과 시끄러운 소음에서 벗어나 조용히 주님과 교제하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듣는, 주님의 그 뜻을 확인할 수 있는 나만의 한적한 공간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매일 하나님 앞에 서지 않으면 눈에 보이는 현상에 분별력 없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설교를 들으며 주님 앞에 예배하는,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 시간을, 주님과 교제하는 이 고요한 시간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예수님은 제자들의 기대와는 사뭇 다르게 이웃 마을에 가자고 하십니다. 그렇게 온 갈릴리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을 쫓으실 그때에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간청합니다. 선생님, 선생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 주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나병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유대인들이 혐오하는 피부병이었습니다. 이 질병은 불치병으로 여겨졌으며 또 특히 유대인들은 이 나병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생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나병 환자들은 사람들과 격리되어서 살아갔고요. 또 그를 만지는 것조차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직접 예수님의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십니다. 그리고 그를 깨끗하게 치료해 주십니다. 나병 환자와 접촉하는 것이 율법으로 금지하는 행위지만 주님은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시고 병을 치료해 주신 것이죠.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은 말 한마디로도 더러운 귀신을 내쫓으시고 말씀 한마디로도 병을 고치시고 치료하실 수 있는 분 아니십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를 직접 만져주심으로 그의 병든 몸을 치유해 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의 마음에, 그 상처받은 그 마음의 아픔까지 치료해 주신 것입니다. 한 주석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은 그를 배제함으로 공동체의 정결을 도모했지만 주님은 다시 그를 정결케 하심으로 공동체 안으로 회복하신다. 예수님의 사랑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후 나병 환자를 고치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내가 깨끗하게 된 것에 대해서 모세가 명령한 것을 바쳐서 사람들에게 증거로 삼도록 하여라. 그 당시 나병이 나으면 그 사람은 검사를 받기 위해 제사장에게로 가야 했습니다. 당시 유대사회의 나병은 부정한 병이었기 때문에 제사장이 나병이 깨끗하게 나았다는 선언을 하기 전까지는 유대사회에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질병을 치료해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가 사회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모든 속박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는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나병 환자처럼 믿음을 가지고 사람 눈치 보지 않고 군중을 해치고 나아갈 때 진정으로 회복하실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회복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를 전인격적으로 회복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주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고 더욱 결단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새벽 미명에 일찍 일어나 기도하셨던 주님을 본받아 주의 백성들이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병 환자를 친히 만지셔서 치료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영육을 만지시며 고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모든 어려움과 두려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치료자 되시는 주님 앞에 더 우리의 마음을 쏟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할 제목은 첫 번째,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속히 잠잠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환자들과 가족들을 위로하시며 하나님의 평강이 이 나라와 울산과 동구 지역 가운데 충만하게 하소서. 두 번째는 우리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로 지역과 열방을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의 가정과 모든 일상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소서. 세 번째는 인터넷 가정 예배를 통해 가정의 예배가 회복되고 자녀들의 신앙 교육이 그 가정 가운데 잘 정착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이 신앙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계기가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